안녕하세요. 너사연의 썰녀입니다. 지금도 끊임없이 한국을 따라하는 주제에 본인의 것이라고 우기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미 모두가 알고 있는 중국인데요. 한국에서 유명한 프로그램 중 런닝맨, 아빠어디가, 무한도전 등을 따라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논란이 된 적도 있었죠. 이것도 모자라 한국의 대표 여배우가 중국인이라며 되찾아오자는 무리수를 두고 있는 사연도 있었는데요. 오늘의 너사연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대한민국 국민이면 모를 수가 없다는 대표 여배우 전지현입니다. 전지현은 2013년 별에서 온 그대로 한국뿐 아니라 중국, 일본에서도 그야말로 초대박을 터뜨렸는데요. 그때 당시 중국에서 전지현의 입지는 상상을 초월했다고 합니다. 극중 천송이를 연기한 전지현이 입고 사용하고 만진 모든 것들이 완판되는 것은 물론 심지어 전지현이 먹던 한국의 치맥은 중국에서 줄을 서서 먹어야 할 정도로 판매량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여배우가 중국에서 이렇게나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건 한국인으로서 너무 뿌듯한 일이었지만 전지현을 향한 중국의 사랑이 너무 뜨거웠던 게 문제였을까요? 전지현을 좋아하는 것을 넘어 국적까지 바꿔버리는 어처구니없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전지현은 데뷔 초부터 부모님 성 때문에 화교가 아니냐는 의혹이 10년이 넘도록 끊임없었는데요. 전지현의 본명은 왕지현, 아버지는 왕정처, 어머니는 묵창해로 흔하지 않는 성씨인데다 중국계를 연상시킨다는 이유로 전지현은 화교다라는 소문이 퍼지게 된 것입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전지현 화교설은 후에 기정사실화가 되어 뉴스에 보도되기도 하는데요. 전지현의 핸드폰이 복제된 사건으로 이를 수사하던 검찰청 관계자가 그녀는 화교다라고 말한 것이 진실처럼 퍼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검찰청 측은 그런 내용을 언급한 적 없다며 즉각 해명 발표를 하였고 전지현과 그녀의 가족들 역시 화교와는 전혀 관련 없다고 밝히며 사소한 해프닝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이를 알게 된 중국에서는 전지현의 화교설이 사실이다라며 직간접적으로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전지현이 중국에 방문했을 당시에는 프로모션 행사의 슬로건으로 귀래라는 단어까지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단어의 뜻은 원래 있던 곳으로 다시 옴으로 마치 그녀가 중국 혈통이라는 것을 말하려는 의도로 보였습니다. 심지어 중국 신문에서는 한국인 전지현이 아닌 중국인 전지현을 되찾아와야 한다는 기사까지 내보냈다고 합니다. 사실만을 보도해야 하는 언론사에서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니 듣는 전지현도 어이가 없을 지경이네요. 한편 전지현은 화교설에 대한 이야기를 한 인터뷰에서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요. 정말 그렇게 믿는 사람이 많냐며 당황스러운 반응과 함께 배우라는 명예를 걸고 거짓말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며 화교가 아니라는 사실을 단호하게 못 박았다고 합니다. 전지현 본인이 직접 아니라고 해명하는데도 말도 안 되는 중국의 무리수 주장은 더는 들은 채 하지 않는 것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이상 너사연의 썰녀였습니다.